대한민국 최고의 심령 방송이라고 자부합니다. 공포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무령편 기억하시죠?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무령편 갇혀있는 영가들 구해내기 위해서 오늘 정말 많은 걸 준비하고 이곳에 방문을 했습니다. 야, 무섭다. 진짜. 어우,
둘 중 하나는 죽어나가야 될지 싶네요.
무슨 말인 거죠, 갑자기?
그러니까 저 아니면 저 무령, 둘 중에 하나는 완전히 사라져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 무령이 대단한 게 제가 오늘 여기 올 거를 미리 알고 있었고 뭘 준비해야 하는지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을 근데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오늘 여기 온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이 무령 자체가 살아생전에 굉장히 영검했던 무당이었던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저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저기 지금 여자분이 한번 보고 있거든요.
여자?
네, 여기서 한 번도 못 봤던 분이에요. 그리고 저쪽 오른쪽.
오른쪽?
네, 저기 지금 나무 사이.
나무 사이?
네, 저기 남자분이 한번 보고 있어요.
잠깐, 아, 요쪽 사이, 지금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한 번도 여기서 못 본 분인데 그냥 무표정하게 보고 있어요.
무표정하게?
네.
와,
근데 눈빛에서 느껴지는 게 그냥 기다렸다.
기다렸다.
네.
그러니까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이상해요. 이 건물의 분위기가.
우선은 저번에 그 무령을 봉인했던 그 장소 가서 혹시라도 저쪽에 무령이 다시 자리를 잡았는지 확인 한번 해보러 가죠.
네.
이쪽 왼쪽으로.
네네네. 왼쪽.
없네요.
무령 안 보여요?
네. 사실 뭐 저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확인을 해보는 거지 여기에 있을 거라고 기대는 안 했어요.
네. 아, 여기에
네. 덫을 쳐놓은 것 같은데 한번 걸려들어 줘야죠.
덫을 쳐놨다라고 하는데, 잘 해결이 되기를 간절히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진짜.
이 무령이 굉장히 좀 명확한 게 어쨌든 물탱크에 갇혀있는 영가들을 지금 인질로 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의 감수성을 이용하는 거죠. 제가 이 장소에 와서 물탱크에 있는 영가들을 알고 있고 그러면 반드시 구하러 올 거라는 거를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 자체가 살아생전에 무당이었던 존재이다 보니까 그렇게 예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와, 소름 끼친다, 진짜.
뭐 오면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요즘 꿈자리가 굉장히 사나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저도 좀 무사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옆을 돌아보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 외할머니 수호령도 와 계세요.
네.
제가 돌아보면 마음이 약해질까 봐 안 보고 있는데 기어코 사단을 내는구나 이놈아, 이 죗값을 어찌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나 심장이 갑자기 벌렁벌렁 거리는데.
우선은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영가들부터 풀어주러 가자.
아니, 그 대봉님 외할머니 수호령까지 여러분들 오셨대요. 너무 무서운데? 너무 고요한 느낌이 들거든요, 대봉님, 진짜.
네.
우선은 어디부터 어떻게 지금 하실 건지 오늘.
우선 지하부터 가볼 생각인데, 네.
지하요? 왜요?
취약점을 좀 찾아야 돼요.
취약점.
네. 제 예상에는 좀 지하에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기 때문에.
네. 우선 대봉님께서 지하부터 한번 내려가 보시자고 하니까 뭐가 지나갔는데 벌레인가? 와. 이쪽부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요한데?
네. 안 보여요. 이쪽에서 지금 취약점으로 보이는 위치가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취약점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령은 어디에 있을까요?
원래는 저쪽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조용해가지고 우선 이쪽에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취약점이.
네.
무령이 지배하고 있는 그 기운의 취약점을 찾고 있는데 일단 이쪽 편에는 없다고 합니다.
아, 토니 근데 이게 소름이 계속 돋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구렁이 아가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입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긴장된다. 온 신경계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고요해도 지금 너무 고요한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행동 반경을 움직이고 있는데 이쪽엔 취약점이 없대. 그러면은 어디로 가봐야 되죠?
저 무령이 있는 반대쪽도 한번 가봐야죠.
무령 있는 쪽?
네.
무령? 무령이 저기에 있을까? 원래 여러분들 저쪽에서 그때 무령 있어가지고 우리가 대봉님께서 준비하신 비방으로 하셨다가 우리가 런을 쳤잖아요. 이쪽인데 여기가 무령이 있던 곳인데
없어요.
없어요?
우선 시야에는 없어요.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자리를 비울 존재가 아니거든요.
네. 아, 대봉님이 예상을 하신다면?
네. 왜 그러냐면 저 존재 자체는 선왕신이 빠져나간 그 자리에 본인이 있음으로써 본인이 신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존재예요. 그럼 저 자리를 절대 비우지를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없으니까 더 불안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어디서 뭐가 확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계속 느껴지고 있거든요. 원래 이쪽에 선왕신이 계셨고 이쪽에 무령이 또 있었단 말이야. 뭔 소리야? 벌레 소리 같은데 갑자기 우리가 오니까 벌레 소리가 났거든요, 여러분들. 그 마치 위험의 경고를 알려주는 듯한 소리 같기는 한데 탁탁 소리가 뭐 계속 나.
조심하세요, 저건
왜요?
확실히 무령은 없어요. 근데 그냥 느낌이 이상해요.
예. 느낌이? 대봉님. 아, 막 꿈자리도 사납게 꾸셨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좀 제가 계속 지금 촬영에 집중이 안 되는 이유가 대봉님이 아까 뭐 둘 중 하나 사라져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제가 지금 너무 진지하게 말씀하셔서 제가 평소와는 다르게 좀 막 이런 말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말 걸기가 좀 오늘따라 유독 어려운 느낌이 없지 않아 드는데, 계속 제가 막 소름 끼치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진짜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오늘 사실 여기 어떤 마음으로 왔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알게 되실 겁니다.
더 무섭다. 여기 취약점 어느 부분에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건 저 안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 안쪽.
네.
네.
근데 저 안에서 혹시라도 튀어나올까 봐.
여기 안쪽을 좀 취약점의 위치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지금 대봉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행인 건 일단 여기 무령은 없어요.
무령은 없어요.
근데 취약점도 없어요.
취약점도 없다고?
네.
저는 계속 신경 쓰이는 게요. 아까 들어오기 전에 그 위층 창문에 뭐 누구 존재가 있다 그랬잖아요. 나 좀 뭔가 느낌이 굉장히 안 좋네요.
근데 그게 토고님이 확실히 좀 많이 다니셔서 감이 좋은 게 그냥 두 분의 기운만 두고 봤을 때 이 터가 아니라 다른 그냥 현장이었으면은 흔히 말하는 대빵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위에 아까 존재들이?
네.
그 정도예요?
그래서 사실은 뭐 지하에 취약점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어지간하면은 위에 올라가기 전에 취약점을 찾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먼저 여기 내려온 거예요.
근데 취약점이 없대, 여러분들. 머리가 하얘진다, 갑자기. 너무 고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영상으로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어필을 하는 부분이 좀 느껴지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느 현장 때와 너무 다른 느낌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나 이상한 목소리 들었는데 방금. 잠깐만. 쉿. 혹시 뭐 못 들으셨어요? 아, 제가 여자 목소리 같은 거 들었는데 제가 잘못 들었나?
났어요, 웃음소리.
웃음소리?
네.
어디서?
위에서.
위에서?
네. 그리고 이 웃음소리가 그냥 위에서 낸 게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난간에 이렇게 고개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내는 소리 같기도 하고요.
네. 지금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네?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와, 위에 올라가기 너무 무섭다. 자신이 없는데, 나. 갑자기.
그러니까 보통 영가들이 뭐 웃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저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웃음소리가 들리는 건 여자분 웃음소리거든요.
네. 웃음소리.
네. 근데 이럴 때는 그러니까 자신감의 표출이에요.
네. 자신감. 무섭다, 여러분들. 다리가 너무 떨리는데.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오른쪽 먼저 가보죠.
오른쪽.
네.
잠깐 심호흡 좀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지금 조용한 상태고 무령은 확인이 안 되고 취약점도 안 보이고 우리가 한 번도 못 봤던 존재 두 명이 복도에 있는데 이게 웬만한 터에서는 대장급 정도의 기운을 갖고 있는 영가라는데 오른쪽?
앞에 남자 나와 있어요.
앞에. 남자?
네.
왜? 뭐 하고 있어요?
가만히 보고 있어요.
가만히. 오, 어디쯤에 있죠?
지금 저 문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저쪽.
네.
저쪽 문 두 번째?
한쪽 팔에 이렇게 들어요.
한쪽 팔을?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
네.
강시처럼.
강시처럼?
네.
우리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 뭐야?
아, 신장가 뜨거운 거 봐.
에?
신장가 뜨거워요.
신장칼이?
네.
오, 뭐야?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야, 이거 왜 미지근해? 이거 왜 이래?
지금 이렇게 강시처럼 하더니 이러고 소리를 질렀거든요.
네. 왜 소리 지른 거지?
일종의 살 날리는 거죠. 그래서 바로 막아냈는데 확실히 기운이 보통이 아니에요.
네.
형님 일단 내려가죠.
내려가자고?
네. 잠깐만.
왜?
여자. 아까 그 왼쪽에서 보고 있던 여자거든요. 네, 입구에 서 있어요.
왜 여기 있는 거야? 어디에 있어요?
마치 저희를 못 나가게 막듯이 서 있거든요. 우선은 이거는 제가 먼저 앞장설게요.
잠깐만요, 대봉님. 아니, 저 불안해요. 대봉님 위험해질까봐 제가 걱정이 돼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뭐 쥐가 고양이 생각할 그건 아니지만, 그냥 아까 막 얘기할 때 막 자꾸 의미심장한 얘기하고.
저는 괜찮아요. 항상 뭐 터고님이 우선이 최우선이니까 터고님 안전이 더 중요해요.
와. 잠깐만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여자?
노려보고 있어요.
그냥?
네. 터고님 먼저 이쪽으로 내려와요.
조심하세요. 조심. 지금 계속 저기 서 있어요?
네. 그냥 입만 휴지기죽 거리고 있어요.
아니, 왜 저기 저러고 있는 거지?
저희를 나가지 못하게 막는 것 같아요.
이 건물 밖에?
네. 물론 뭐 저희가 뚫고 나가려면은 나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면 또 안 좋은 기운이 묻고 저희한테 안 좋은 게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게 묻으면 안 되지. 와, 아니, 근데 소름 끼치는데? 왜냐면 저기가 여러분들 출입구인데, 우리가 들어온 출입구고 나갈 수 있는 유일한 출입구인데, 저기를 입구를 그냥 막고 있는 거면 우리를 못 나가게 한다라는 건데, 그럼 이 건물에 가두겠다는 소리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동물의 아가리에 들어온 느낌이 난다고.
어떻게 해, 이거? 와.
우선 지금으로선 방법이 취약점을 찾아내는 것밖에 없어요.
취약점.
네, 혹시라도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지하를 그래도 돌아보죠.
네.
지금 2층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지금 우리 꼼짝없이 잠깐 웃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게 취약점도 찾아야 되고, 2층에 취약점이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2층에 이상한 영가가 있고, 그래서 잠깐 밖으로 빠지려고 그랬는데, 밖에 출입구에 누가 우리를 막아놨네? 와, 이거 미치겠네, 대봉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와, 이거 답이 안 나오네. 우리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대봉님?
우선 한번 찾아보죠.
아, 이거 답이 안 나온다.
토구님 잠시만요.
왜? 왜요? 뭐야?
이쪽 좀 비춰주시죠. 아니 저기 서 있는데 누구 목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
뒷마당이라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뒷마당?
네.
누가 그런 건지. 뒷마당?
처음 듣는 소리였어요.
처음 듣는 소리?
네, 외할머니도 아니었고.
외할머니 수호령 아니셨어요?
네.
뒷마당? 여기가 뒷마당이 맞나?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놀래라. 왜?
잠깐만. 토구님 혹시 펜듈럼 있어요?
펜듈럼이요?
네.
펜듈럼은 왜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뭐가요?
취약점이에요.
취약점?
네.
이쪽?
네.
잠깐만, 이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나무네? 펜듈럼 여기 있는데 왜요? 제가 뭐 하면 되나요?
아니요, 제가.
아, 대봉님이 펜듈럼 한다고요?
네.
와, 대봉님이 펜듈럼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맞네요.
왜?
여기가 맞아요.
취약점 여기가 맞다고?
네.
뭐야? 이거 노세칼 아니야, 여러분들? 노세칼 탕에 꽂았어. 와, 이 나무 뭐야?
소리 지른다.
에?
소리 질러요.
소리?
무령. 울린다.
무슨 소리?
또 소리 지르는데.
누가?
무령이요.
무령?
네.
어, 뭐야?
또 지른다.
왜?
지금 노세칼 박을 때마다 소리를 지르거든요.
지금?
네.
Oh my god.
취약점 확실한 것 같아요.
야, 대박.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여기 지금 나무 밑에 노색깔 3개 꽂혔거든?
근데 토고님, 소리가 분명히 저쪽에서 나거든요.
네.
무령 소리가.
네. 네.
근데 저희 못 봤잖아요.
그 건물 어디에 있다라는 거네?
그러니까요.
야, 이거 잠깐 또 건물 어디에 있다라는 건데, 무령 지금 소리 비명 지르는데, 지금도 소리 질러요?
아, 지금은 조용해요.
야, 미쳤다. 이 나무 있는 데가 취약점이었구나. 아까 그래서 복도에 2층에 그 어떤 존재가 막고 있었잖아요. 오른쪽.
네.
방금 전에.
네.
거기에 있나 보다. 그래서 그거를 수호를 하나 보다, 여러분들. 2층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무령을 찾으려면. 근데 그 영가가 살을 날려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취약점을 찾아서 조치를 해놨으니까 저 영가를 이제 제압을 해봐야겠죠.
네. 제야.
네.
다시 2층 올라가서 잠깐 우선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네.
와, 미쳤다리. 이건 진짜. 와, 야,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실래요? 조명 한번 내가 세게 켜줄게. 야, 지금 어디 알포인트 온 것 같아. 보이죠? 미쳤다. 이런 데를 지금 왔습니다. 와, 우선 2층을 대봉님이랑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 무령을 일단은 찾으러. 우선 제가 지금 물어보고 싶은 거랑 이런 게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그건 촬영 다 끝나고 나서 물어보고. 잠깐만, 근데 여기 누가 있잖아.
지금 없어요.
없다고?
네.
없어요?
네.
방금 전에 여기 입구 막고 있었던 어떤 여자였나 남자였나?
여자요.
없대. 뭐야? 어디 갔어? 어? 왜 없는 거지?
이게 지금 무령이 지난번과 다르게 이 기운을 지금 이게 잡아놓은 게 뭐 어느 정도 세기예요?
네. 이 기운 잡아놓은 것만 보면은 터 자체를 아예 그냥 다 휘 감았다고 보시면 돼요.
완전히.
네. 그래서 제가 입구에서부터 뭔가 완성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완성이 된 거예요.
잠깐만, 여긴데?
저 뒤에까지 가 있거든요.
뒤에까지?
네.
조심하세요.
네.
일단 저 영가부터 여러분들 제압을 해야 뭐 무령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괴로워. 몸이 굳어가듯이 경련을 일으키고 있어요.
네. 이게 만약에 취약점 안 끊어놓고 했어도 효과가 있었을까요?
뭐 그건 해봤어야 알겠지만 아마 효과가 없었을 거예요.
진짜 그 정도로 하긴 웬만한 터에서는 대장급이라고 했으니까 대봉님이 농담하실 분은 아니니까.
우선 이 영가는 멈췄거든요.
아, 멈췄어요?
네. 오른쪽 이제 취약점 한번 있나 찾아보죠.
아, 알겠습니다. 취약점과 동시에 무령을 찾아야죠.
네.
예. 근데 취약점 저걸로 부족한가요?
아니 혹시라도 네, 만에 하나라도 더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아,
네. 그리고 무령도 찾아야 돼요.
네.
돈 위쪽으로 좀 붙어서.
왜요?
여기 봐.
아, 지나가도 돼요?
붙어서 오시면 괜찮아요.
붙어서?
네. 제가 보고 있을게요.
여기 가운데 서 있는 거죠?
네.
지금 여기?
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가만히 멈춰 있어요.
가만히? 풀릴 일은 없죠?
몸은 못 움직이는데 눈은 움직여.
<laughs> 나 못 가요. <laughs> 아니, 진짜로.
손 잡아드릴까요?
아, 농담 아니에요, 나 진짜. 눈 움직인다면서요.
네.
괜찮죠?
네, 눈만 움직여요. 괜찮아요.
네. 괜찮죠?
네, 아직 안 닿았어요.
네.
네, 그대로 오시면 돼요.
아, 그냥 이대로요?
네, 지나왔어요.
아, 지나왔어요? 네.
어디냐.
이 여자가 막고 있던 이유는 분명히 무령이 여기에 있거나 뭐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긴 남자가.
아, 이 남자.
근데 저쪽도 여자가 막고 있는 것 같아서.
어디?
저 반대편 왼쪽.
반대편?
네.
아,
반대편에도 한 분이 더 있잖아요.
아니 확인을 안 해봤는데 지금 뭐 있어요?
아니요, 지금 보이는 건 없어요.
지금은?
네.
뭐야? 일단
진짜 미치겠네.
왜?
여기 향 냄새가 왜 이렇게 진해?
아, 저는 모르겠는데 이게 영매사들은 뭐가 느껴지는 게 있나 본데 왜요? 향냄새가 세요?
네, 저방만.
왜 그러지?
여기도 나네.
무령도 안 보이고
없어요.
또 다른 취약점 이런 건 없죠?
네.
아, 무령은 일단 이쪽 편에서 보이지가 않아.
형님 벽으로 붙어서.
왜?
벽으로. 제가 먼저 갈게요.
네, 아, 까먹고 있었다.
따라오시면 돼요.
예, 봐주세요.
네, 봐드릴게요. 뭐야?
깜짝이야. 왜요?
반대편 여자.
반대편?
네, 네, 나타났어요.
여자? 아까 없었잖아, 방금 전에.
네, 저기 지금 중간 지점에 있거든요.
와, 이게 우리가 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나타났어. 지금 저기 있는 거 아니야? 맞네. 저기 있을 수도 있겠네.
저 여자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그쵸? 뭐가 이상하네.
네.
왜냐면은, 아, 이게 그건가? 혼선을 주는 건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해서 왔는데 없었잖아. 그럼 저기 있다는 거네. 왜냐면 지하는 봤으니까 없었잖아요.
네.
그럼 저기네, 답은.
그쵸?
잠깐만. 대봉님, 잠깐만요. 저 여자가 아까 그 우리 출입구 막았던 여자 맞죠?
네, 맞아요.
와.
근데 지금 문제는
네.
인형이 없어요.
인형? 우리 없어요?
네.
Oh my god. 아, 인형이 아예 한 개도 없어요?
네.
게임 끝났네.
우선은 저희가 취약점을 막아놓은 상태다 보니까 뭐라도 해봐야죠. 희죽희죽 웃고 있어요, 지금.
웃고 있다고?
네. 뭔가 이 상황을 아는 것 같아요.
우리 상황을?
네.
정말 이 와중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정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어볼 게 있는데, 저 지금 서 있는 여자가 여기 있던 남자보다 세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진짜야? 이거 큰일 났네? 와,
그래서 저도 지금 눈을 못 떼겠어요. 갑자기 달려들까 봐.
달려들까봐?
네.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우선은 저 왼쪽을 넘어가려면은
뭐라도 해봐야죠.
조심하세요. 왜?
안 통해요.
안 통해?
네.
<laughs> 어떻게 했는데?
통하지가 않아요. 그냥 치자마자 그냥 웃고 있어요.
네. 네. 그냥 아무런 저기 반응도 없이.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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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선 좀 밖으로 나가죠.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잠깐 밖으로, 여러분들. 잠깐, 잠깐, 잠깐 후퇴. 이 지금, 왜냐면 인형도, 와, 하나밖에 없고. 와, 이거 잠깐, 잠깐 대봉님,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